안녕하세요. 오늘은 올드렌즈를 사용해 오면서 늘 궁금해왔던 렌즈들의 특성과 그 차이점을 알아보기 위해서 짧은 영상을 찍어 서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럼 먼저 렌즈들을 소개해 보겠습니다. 이 렌즈는 조나 50mm 1.5F 무코팅 렌즈입니다. 초기 버전으로 크롬이 유광이 아닌 무광 크롬 도금으로 되어 있습니다. 굉장히 묵직하고 만듦새가 굉장히 정교한 게 특징입니다. 이 렌즈가 생산된 연도는 1937년도쯤으로 약 한 88년쯤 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 다음은 조나 50mm 1.5F 코팅 렌즈가 되겠습니다. 이 렌즈가 만들어진 시기는 2차 세계대전이 끝난 1945년도경이기 때문에 물자가 부족해서 이거 알루미늄으로 만들었는데 굉장히 가볍고 외관이 조금 다른 렌즈에 비해서 좀 뒤떨어진다고 합니다. 그렇지만 성능은 아주 괜찮다는 그런 말들이 많습니다. 그 다음은 테사 50mm rigid 3.5F 렌즈죠. 이건 3반 렌즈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. 특히 일본 사람이 많이 좋아했다고 하네요. 이 렌즈의 특징은 렌즈 코팅이 굉장히 이쁘고 퍼플 코팅이죠. 크롬이 마치 보석처럼 반짝반짝거리는 게 굉장히 마감이 좋습니다. 이 렌즈가 생산된 연도는 1953년도 경으로 약 한 72년쯤 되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다음에 이 렌즈는 조나 50mm 2.0F 코팅 렌즈입니다. 이 렌즈는 조나 1.5F의 전 버전이죠. 이것도 1953년에 생산되었고 마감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. 황동으로 돼서 묵직하고요. 나이로 따지면 약 한 72세 정도 되겠습니다.
마지막으로 라이카의 자랑 주미룩스 1.4F 렌즈입니다. 이 렌즈는 구분하기에 따라서 1세대라는 사람도 있고 2세대라는 사람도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2세대로 구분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주말이 돼서 조금 개선된 거죠. 공기층을 넣은 것이 조금 다르고요. 이 렌즈는 특징이 엠바 코팅이 되어 있어 가지고 좀 따스한 느낌, 좀 화사한 느낌의 색감을 주는 걸로 그렇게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. 이 렌즈가 생산된 연도는 1959년도쯤으로 약 한 66년 정도 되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제 그럼 이 렌즈를 들고 밖으로 나가서 촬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조나 50mm 1.5F 무코팅 렌즈입니다.
저 대야 마지막 대. 아, 나 중이야.
조나 50mm 1.5F 코팅 렌즈입니다. 조나 50mm F2 코팅입니다. 테사 50mm 3반 렌즈 코팅입니다. 주미룩스 50mm 2세대 렌즈입니다.
됐어요. 이제 저기 가보자.
잠깐만 따뜻하게.
안 추워 이제.
안
춥냐? 일로 와. 우리 저기 가보자.
주미크론 28mm 렌즈입니다.